네. <laughs> 열매가 이렇게, 특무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네, 주렁주렁. <laughs> 네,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. 네, 오늘 말씀은 <laughs> 네, 콧물이 다 나오네요. 네, 어제 <laughs> 하나님 살려주셔서 새벽에 또 너무 아파서 1시 30분인가 새벽에 일어나게 되었는데 알러지에 좋은 음식이 뭘까 하면서 검색해봐야지 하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몸이 다운되면서 <laughs> 몸에 식은땀이 나면서 땀이 너무 많이 났습니다. 그리고 얼굴이 하얗게 되고 배추장처럼 하얗게 되고 무서웠는데 <laughs> 죽을 것 같이 아프고 힘이 없어졌습니다. 온몸에 힘이 빠지고 땀나고 체했나 하면서 <laughs> 영호에게 한 고비 넘기고 영호에게 매실 좀 타줘 하니까 영호가 매실도 태워주고 먹고 나니까 하나님 살려주셨습니다. 네, 소화가 안 될 때는 매실이 좋은 것 같네요. 어제 알러지도 있다고 했는데 초밥을 먹고 <laughs> 잘못 체했는 것 같습니다. 네, 방송 끝나고 목이 많이 많이 말랐는데 물도 안 마시고 바쁘게 먹다가 체했는 것 같네요. 네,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분들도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<laughs> 샬롬.